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다몽입니다. 네, 자 오늘은 왕과 왕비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를 할 텐데요. 우리나라 역사에서 한 편, 유럽 역사에서 한 편, 이렇게 두 편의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왕과 왕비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분들 바로 공민왕과 노국공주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날까지도 그 애틋한 사랑이 회자되고 있는 이 공민왕과 노국공주의 사랑 이야기. 아, 사실 음, 공민왕의 정치적 행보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이 이야기를 했어야 했는데요. 어, 시간이 어떻게 잘못 제가 배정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랑 이야기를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민왕의 정치적 행보나 또 신돈에 대한 이야기도 나중에 따로 다룰 예정이어서 오늘은 공민왕과 노국공주 사랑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이천십이 년에 방영된 신의라는 드라마 기억하시나요? 어, 이 드라마는 사실 뭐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성형외과 의사가 이제 고려로 타임슬립하면서 여러 우여곡절을 든, 겪는 그런 드라마예요. 그쵸? 그래서 타임슬립 드라마라서 판타지적인 요소가 너무 많아서 사실 뭐 실제 역사랑 비교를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일단 등장인물은 일단 최영 장군 주인공이죠. 그리고 공민왕과 노국공주, 조일신, 그리고 기철을 비롯한 기철 일가가 실제로 뭐 등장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당시 이 유덕한 배우가 공민왕으로 분했었고 너무나 아름다운 이 배우, 이 박세영 배우가 노국공주로 분했었는데요. 제가 이 두 사람이 나오는 드라마가 많은데도 하필이면 이 신의 드라마의 주인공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그때 두 사람의 케미가 너무 좋아서 그 이미지가 굉장히 오래도록 저에게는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공민왕과 노국공주는 과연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공민왕의 출생이나 왕이 되기 전의 삶은 제가 공민왕 편에서 다룰 예정이어서 일단 노국공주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국공주는 원의 종실 소속의 제왕이었던 위왕 베테르 테무르의 딸로 태어났는데요. 태어난 이 생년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로 추정을 해본 결과 공민왕보다는 두 살이나 세 살 정도 연하인 게, 연하가 아닌가라고 추정이 되죠. 노국대장공주는 원에서 내린 시호이고요. 본명은 보르지긴 부다시리, 한자식 표현으로는 보탑실리, 그리고 고려식 이름은 왕자진입니다.
우리는 일단 어, 노국공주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다시리는 사실 몽골 전통 이름이 아니라 이 산스크리트어인데요. 신의 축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제 불교적 신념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이 아마 이런 이름을, 이름을 지어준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부모님의 영향으로 노국공주 역시 불심이 아주 깊었다고 합니다. 노국공주의 가계를 따라 올라가 보면 일단 세조 쿠빌라이의 치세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쿠빌라이의 장자가 친킴이에요. 그리고 친킴의 차남이 다르마발인데 이 다르마발의 장남이 위왕 에무게 또는 아목가입니다. 그러니까 아목가가 이 노국공주의 할아버지이고요. 이 아목가의 넷째 아들이 노국공주의 아버지이죠. <laughs> 복잡하죠. 그러니까 노국공주는 쿠빌라이의 오대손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노국공주의 집안의 위상이 굉장했을 것 같은데 그녀의 할아버지나 아버지의 행보를 살펴보면 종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노국공주가 공민왕과 혼인할 당시 그 위상이 그렇게 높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 아목가는 무종과 인종의 어, 이제 이복형이기도 한데요. 어머니의 출신 때문에 이 황위 계승에서는 계승에서 멀찌감치 밀려나 있었고 평생 동안 황실 내에서 좋은 대우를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인종은 이 아목가를 각별히 챙겼다고 하는데요. 친형, 자신의 친형인 하이산보다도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 이목형, 이복형인 아목가를 어, 아주 좋아했고 잘 챙겨줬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 아목가의 말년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천삼백십칠 년에 돌연 이 고려 탐라로 유배를 가게 되는데요. 이제 태정제가 즉위를 하면서 아마 숙청의 대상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아목가는 고려로 유배된 후에도 여러 곳으로 이배가 되었다가 힘들게 힘들게 원으로 돌아갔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할아버지의 이런 위상으로 봐서 노국공주는 이렇게 원의 황녀이긴 하지만 집안의 위상이 그렇게 높지 않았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고요. 노국공주의 숙부 만지가 나중에 어, 크게 고위직까지 오르기를, 오르긴 하지만 만지의 출세 역시 노국공주가 결혼한 후의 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 노국공주의 할아버지 아목가는 고려 왕가와 깊은 인연을 맺고 있었고 아목가가 사망한 후에도 이 아목가의 집안과 고려 어, 왕실과의 인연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할아버지 아목가가 사망을 하고 한 두 달 후에, 두 달 후인 천삼백이십사 년 팔월에 이 아목가의 딸 금동공주, 그러니까 조국 장공주가 그때 원에 온 고려국왕 충숙왕과 혼인을 해요. 그러니까 둘은 이제 사돈간이 된 거죠. 두 집안은. 그리고 금동공주가 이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용산 원자입니다. <laughs> 이해가 되시죠? 금동공주는 아들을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린 나이로 사망을 했지만 용산원자는 이제 살아남아서 이 원에서 계속 살다가 물론 열일곱 살에 요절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때까지는 살아남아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용산원자가 이 충숙왕의 아들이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 충혜왕의 이복 동생이면서 공민왕의 이복형이 되는 거죠. 충숙왕이 <laughs> 공민왕의 아버지니까요. 그리고 이 용산원자는 어, 노국공주에게는 예, 고종사촌 오빠가 되는 거죠. 예, 공민왕이 천삼백사십일 년 오월에 이제 원으로 건너갔는데 이때는 용산원자가 아직 생전이었기 때문에 용산원자를 만났을 거고요. 이복형 안녕 하고 만났을 거고, 또 내가 내 예쁜 사촌 동생 소개시켜줄게 하고 아마 노국공주를 소개시켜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물론 이 공민왕과 노국공주가 결혼을 한 것이 정치적인 의도가 전혀 없었다라고는 전혀 생각할 수 없죠. 이 때문에 왕이 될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꼭 정치적인 의도만으로 결혼한 것은 아닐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이 앞부분에 제가 설명을 드린 이 부분인데요. <laughs> 사실 이때 공민왕은 일단 형 충혜왕이 사망을 했을 때 자신이 이제 왕위에 오를 기회가 있었는데 조카 충목왕에게 밀려났어요. 그리고 충목왕이 사망을 한 후에 아 드디어 내 차례인가 했는데 이번에는 충혜왕의 서자였던 저가 이제 충정왕이 되면서 두 번이나 고려왕이 될 기회를 잃게 됩니다. 사실 공민왕의 어머니가 이 만약에 원의 뭐 황녀였다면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더 빨리 왔을지도 모르는데 당시 이제 명덕태후였던 공원왕후 홍씨가 고려 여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공민왕을 왕으로 올려줄 힘이 없었습니다. 당시 고려 왕이 되고 싶다라는 정치적 야심이 있었던 이 공민왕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원의 황녀와 혼인을 해야만 했는데, 그렇다면 좀 더 정치적으로 도움을 줄 집안의 세가 더 높은 그런 여인을 선택을 하는 것이 맞겠지만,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이런 여러 가지 인연으로 아마 노국공주와 혼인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견들이 있는 것이죠. 원의 황녀와 혼인을 해야 하는 것이 숙명이라면 그럼 노국공주와 해야겠다 하고 말이죠.
그리고 사실 이 노국공주 입장에서도 고려의 왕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이 불투명한 그런 상황인 공민왕, 당시는 이 강릉대군이 최적의 배필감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를 선택한 것은 꼭 정치적인 이유만은 아니지 않았나라는 의견이 있는 거고요. 또 다른 의견으로는 아니야, 다음은 분명히 왕이 될 거야, 도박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 노국공주의 아버지가 혼인을 시켰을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사실 노국공주는 사실 황제의 딸은 아니니까 공주 칭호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요. 그런데 고려 국왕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황제의 양녀로 삼아서 이 공주 칭호가 내려진 겁니다. 이때는 노국공주가 아니라 이제 원으로 공민왕을 따라 원으로 갈 때 승의공주로 책봉되어서 함께 가게 되었죠. 자, 두 사람은 천삼백사십구 년에 혼인을 하게 되었고, 그로부터 이 년 후인 천삼백오십일 년 당시 강릉대군이었던 공민왕이 조카를 밀어내고 고려의 삼십일 대 왕 공민왕이 됩니다. 공민왕은 고려로 돌아오자마자 공민왕 원년에 스스로 호복 변발을 그만두고 이제 반원 정책과 개혁 의지를 보이게 되는데요. 이때 노국공주도 원의 복식을 벗고 고려의 복식을 취하면서 공민왕과 그 뜻을 함께합니다. 사실 이제 막 고려 땅을 밟은 거잖아요, 노국공주는. 그런데 이런 선택을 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을 무척 신뢰하고 따르기로 결정을 했고, 이제 나는 원의 황녀가 아니라 고려의 왕비로서 살아갈 테야 라는 선택을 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공민왕은 굉장히 신중하고 예의 바르고 섬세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고 예술에도 아주 조예가 깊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글씨도 잘 썼고 그림도 아주 잘 그렸다고 하는데요. 이 그림이 바로 천산대렵도입니다. 공민왕이 그린 것으로 알려져 있지요. 자, 이 천산대렵도는 조선시대의 이덕무가 아, 이 섬세한 그림은 참으로 천인의 필지로다 라며 이 평을 했을 정도로 아주 잘 그려진 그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민왕은 특히 인물화를 아주 생동감 있게 잘 그렸다고 하는데 아내인 노국공주 초상화도 직접 그렸다고 하고, 또 자신이 아끼는 신하들의 초상화를 직접 그려서 자, 이거 네 얼굴이야 하면서 나눠주기도 했대요. 그러니까 정말 아, 그림에 아주 소질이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노국공주는 원에서 자랐으니까 당연히 말을 아주 잘 탔겠죠. 그런데 공민왕은 탈 줄 몰랐다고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활동적인 그런 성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국공주는 이제 고려로 올 때 이제 물건을 싣고 오잖아요. 그때 사실 이전에 고려로 온 다른 원의 황녀들은 뭐 예쁜 옷, 금은 보화, 뭐 장식품 이런 거 잔뜩 사치품 싣고 왔는데 노국공주는 간책과 서화를 싣고 왔대요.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소양이 책 읽는 것 좋아하고 예술적 소양이 뛰어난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공민왕과 뭔가 통하는 게 있었던 것이죠. 뭔가 섬세하고 예술적 감성이 뛰어난 이 공민왕에게 어떤 애정을 느낀 것이 아닌가라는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민왕은, 공민왕은 이런 섬세한 성격이라면 노국공주 역시 그 성품이 모나지 않고 아주 원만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공민왕과의 금술도 좋았지만 이 시어머니인 명덕태후하고도 아주 잘 지냈대요. 태후와 자주 동행을 해서 뭐 절에 가기도 하고 또 어떤 위험 상황이 생겼을 때는 어머니 괜찮으세요? 하고 어머니가 계신 궁으로 먼저 뛰어가기도 했고, 또 공민왕과 태후가 어떤 의견 충돌이 있을 때는 어머니한테 왜 그래요? 하면서 태후의 편을 들기도 하면서 사실 원에서 시집을 왔던 이전의 왕후들이 있었을 텐데 그 왕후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 이러니 공민왕과 사이가 좋을 수밖에 없었겠죠. 이 노국공주가 공민왕을 따라서 이제 고려로 왔던 그 해에 노국공주의 아버지 이제 위왕 이 베이르 테무르가 홍건, 홍건적 토벌에 나섰었는데요. 사실 이 노국공주의 아버지 위왕은 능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이었나 봐요. 전쟁을 하러 갔는데 술을 먹고 놀다가 잠이 들어버려서 홍건적에게 사로잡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죽을 것이 두려워서 위왕 베이르 테무르가 제발 살려줘 하고 <laughs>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대요. 그런데 이제 위왕을 구하러 온 이 탑불테가 그 모습을 보고 그렇게 비굴하게 어, 모습을 보이며 살고 싶단 말이냐 하면서 위왕을 걷어차면서 비웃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탑불테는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고 이 위왕 베이르 테무르는 계속 살려달라고 빌어서인지 몰라도 목숨을 건졌다고 해요. 자, 그러다 보니 노국공주의 친정을 그 정치적 위상은 더 떨어지게 되는데요. 뭐 공민왕은 그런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뭐 공민왕 편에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공민왕이 고려의 왕이 되었을 때 고려의 상황은 아주 아주 최악이었습니다.
왜구가 계속해서 고려 땅을 침입해오고 또 당시 원의 황후였던 이 기황후의 일가인 이 기씨 형제들이 고려에서 이제 득세를 하고 있었는데요. 천삼백오십오 년 구월 이 공민왕이 이 기씨의 청탁에 따라서 인사단행을 해야 할 정도로 사실 인사권은 국왕의 고유 권한이잖아요. 이거를 기씨 세력들에게 빼앗겨 버린 상황이다 보니 아주 힘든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 기씨 세력을 제거하고 원으로부터 벗어나야만이 개혁을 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삼백오십육 년 오월 십팔 일 이 기씨 형제들과 또 자신의 딸을 원에게 바쳐서 권력을 얻었던 권겸, 노책 등을 궁으로 초청해서 이 연회를 베풀어줍니다. 그리고는 무언가를 단행하죠. 기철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고 권겸은 도망을 가다가 문 앞에서 죽임을 당했고 이때 노책은 궁에 오지 않아서 집에 쫓아가서 어, 그를 죽였고 그리고 기타 도망가는 이들은 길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른바 병신정변을 일으켜서 부원파들을 숙청하게 된 것이죠. 자, 그리고 개혁을 단행해 나가는데요. 원에 표문을 올려서 정동행성 관원을 고려왕이 내가 뽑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또 원의 내정 간섭기관인 이 정동행성의 이문소를 폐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때까지 이 기황후의 지휘 아래 원의 각 부처에서 계속 공물을 요구해 왔는데 이제 공물 안 보내! 하고 공물을 보내는 것을 거부하고 이 압록강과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철령 이북 땅을 수복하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먼저 원의 황후인 기황후의 친족을 숙청했다라는 그 자체만으로 나는 이제 원과는 다른 길을 갈 거야 라는 선포를 한 것이고요. 또 이런 반원 정책과 또 군사 행동을 한 것이니 당연히 원의 심기를 건드리는 행동이었고 이는 고려 원의 일촉즉발의 상황을 만들어낸 것이죠. 하지만 공민왕이 이런 정책들을 펼 수 있었던 건 당시 원이 이빨 빠진 호랑이 신사였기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이런 공민왕의 반원 정책은 원의 황녀인 노국공주에게는 굉장히 불편한 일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공민, 어, 노국공주는 그런 것에 전혀 목소리를 내지 않았다고 하니까 공민왕의 정책을 묵묵히 지지해 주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노국공주 일가와 이 원에 있는 그 노국공주 일가와 기황후 세력은 오래도록 갈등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노국공주 숙부인 만지가 이 기황후의 세력과 반목을 하다가 고려에서 이 기씨황후 세력들이 숙청된 후에 이 기황후 측근에게 죽임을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고려에서 공민왕과 기씨 세력이 반목을 하고 있을 때 원에서는 이 기황후 세력과 기황후를 반대하는 황제의 측근 세력들이 계속 갈등을 겪고 있었고 결국 이 만지는 기황후 세력들에 의해서 숙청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국공주는 사랑하는 남편의 개혁을 마음으로 지지한 것도 당연히 맞고요. 당시 원의 정치가 이 기황후와 황태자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공민왕이 개혁에 성공을 하는 것은 기황후 세력을 약화시키고 자신의 일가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판단을 했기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이 남편의 정치 노선을 지지했을 것이다 라는 해석을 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천칠백, 아, 천삼백칠십 년 이 노국공주의 아버지가 주살된 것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 공민왕의 반원 정책, 그리고 기시 세력들의 숙청, 그리고 노국공주 일가와의 반목 등이 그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고난을 함께 이겨내면 그 정이 더 두터워지는 법이지요. 공민왕과 노국공주는 이렇게 여러 가지 고난을 함께 겪으면서 더욱더 끈끈한 사이가 됩니다. 자, 천삼백오십구 년 공민왕 팔 년에 홍건적이 고려를 침입해 오는데요. 이들은 파죽지세로 개경을 향해 오게 되고 공민왕과 노국공주는 이 겨울이 닥쳐오는 십일월 십구일 몽진을 가야 했습니다. 정말 느닷없이 닥쳐온 이 적들을 피해서 너무나 급하게 피난을 가야 했으니 그 길은 고단하기 짝이 없었고 이때 왕을 수행하던 수행인원은 고작 스물여덟 명이었다고 합니다. 피난길에 연을 버리고 모두 말을 타고 피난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당시 궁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던 후비 혜비 이씨가 탄 말이 너무나 연약해서 아유 저런 말을 타고 어찌 피난길을 갈꼬 하면서 지나가는 백성들이 눈물을 흘릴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이 혜비 이씨 이야기는 뒤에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왕 일행은 계속 계속 말을 타고 이천에 이르렀는데 이때 날씨가 눈 내리고 비 내리고 너무나 너무나 궂은 날씨여서 이 공민왕의 옷이 눈비에 젖어서 다 얼어붙어서 모닥불을 피워서 이 옷을 말려야 할 정도였다고 하고요. 먹을 것이 부족해서 제대로 먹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공민왕 일행은 계속 계속 걸어서 음죽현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마을 사람들이 다 피난을 가고 없으니 물품을 제대로 조달받지 못해서 그 많은 일행들이 쌀 두 대를 가지고 나누어 먹어야 할 정도로 빈곤한 상태였고요. 이 모든 곤경을 공민왕과 노국공주는 함께 겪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계속 충주와 문경을 거쳐 예천과 용궁을 지나 십이월 이십오일 날, 그러니까 피난을 간 지 한 달 정도 만에 복주, 지금의 안동 땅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안동 초입에 딱 들어섰는데 송야천이라는 냇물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이 냇물을 건너야 안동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 어, 다들 이제 옷을 걷어붙이고 그 겨울에 냇물에 발을 담그고 강물을 건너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 안동의 젊은 부녀자들이 서로 등을 잇대서 인교를 만들어서 노국공주 일행을 건네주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바로 자, 요런 모습이었겠지요. 이 모습은 지금 안동에서 행해지고 있는 이 놋다리밟기 민속놀이를 재현한 모습인데요. 이후에 이 놋다리 밟기라는 민속놀이가 어, 계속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안동에 도착하기 전에는 제대로 된 대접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다들 피난 가고 없고 왕을 챙길 여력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 안동에 딱 도착을 해보니 이제 뭐 깃발을 세우고 간복 행렬이 줄지어 나타나서 공민왕을 따뜻하게 맞아주고 하니 이제 그제서야 아, 여기서는 좀 편히 쉴 수 있겠구나 하면서 이제 공민왕이 기쁜 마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민왕과 노국공주의 이 모진 피난길에 안동은 따뜻한 피난처가 되어 주었다고 하고 여기에서 약 칠십 일 동안 머물렀는데 안동 목사 김봉환과 그 주민들이 성심껏 왕을 모셔서 이때 너무너무 고마운 마음을 가졌던 공민왕이 나중에 돌아간 후에 안동의 주민 대표들에게 옥대와 옥간자, 상아홀 등 아주 귀한 이 귀중품들을 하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경으로 한도한 후에는 이 복주목을 안동대호, 안동대도호부로 승격을 시켜서 조세를 면제해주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당시 어, 시름을 달랬던 누각이 있었는데 직접 이제 이 뭐 붓과 벼루를 가지고 그 몽진의 시름을 달랬던 그 누각의 이름 영호루를 적어서 이 현판을 써서 내려주었다고 하고 영호루는 지금도 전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안동에 도착하기까지 공민왕이 더 힘들었던 것이 공민왕이 말을 탈 줄 몰랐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피난길이 너무 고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안동에서 쉬면서 노국공주가 무슨 일이 생길 줄 모르니 말 정도는 탈 수 있어야 됩니다 라고 설득을 해서 말타기 연습을 또 시켜서 어, 이렇게 공민왕이 그때부터는 말을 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 일화가 아닌가 싶네요. 자, 이렇게 모진 피난길을 겪고 하면서 예, 홍건적은 나중에 물러나게 되는데요. 제가 이 부분을 자세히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공민왕 편을 따로 할 겁니다. 자, 그런데 공, 이 홍건적이 물러난 이후에 공민왕은 또 다른 위기를 겪게 됩니다. 공민왕 일행이 행군으로 거처하고 있던 흥왕사에 머물렀는데 이때 국왕을 시해하려는 무리들이 침입하게 됩니다. 이른바 흥왕사의 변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이 역시 자세한 이야기는 공민왕 편에서 할 예정입니다. 이때 이 흥왕사의 변은 김용 일당이 일으킨 것인데요. 오십여 명의 일당이 침입을 해와서 우리는 원의 황제의 명을 받아왔다 하면서 문 밖에 있던 환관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수기를 하고 있던 군사들이 모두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때 환관 이강달이 급히 공민왕을 업고 창문으로 나가서 대비의 밀실로 달려가서 담요를 덮어서 이 공민왕을 숨겨둡니다. 그리고 공민왕 침전에는 공민왕과 외모가 닮았다고 하는 환관 안도치가 공민왕의 옷을 입고 누워 있었어요. 그래서 이 환관 안도치가 공민왕을 대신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이 김용 일당이 공민왕을 찾아 나섰는데 그때 노국공주가 이 밀실로 통하는 작은 문 앞에 칼을 들고 앉아 있었습니다. 사실 김용 일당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공민왕의 반원 정책에도 불만을 품고 있어서 공민왕을 살해하고 나면 자신들이 원의 심기를 건드린 공민왕을 죽였으니 그 공을 인정해달라라고 원에 말할 참인데 어떻게 감히 원의 황녀인 노국공주를 죽일 수 있겠습니까? 노국공주가 어, 안으로 들어가려거든 나를 죽이고 들어가라 하며 시간을 법니다. 자, 이렇게 노국공주가 목숨을 걸고 시간을 버는 사이 최영이 군대를 이끌고 와 이 김용 일당을 잡게 되면서 공민왕은 위기를 넘겼고 김용 일당은 역모죄로 처형되게 되죠.
자, 이렇게 공민왕은 원에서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이른바 연저 수정공신들을 여러 가지 이유로 모두 잃게 되었고, 이제 원에서부터 함께했던 사람은 노국공주만이 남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고 자기를 지켜주었고요. 그러니 노국공주에게 더 많은 애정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죠. 자, 노국공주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불심이 아주 깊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잘 알고 있던 공민왕은 자주 이 노국공주를 함께해서 절을 찾아다녔는데, 이때 또 공주가 가장 존경했던 스님이 보우스님, 태고보우를 이제 국사로 삼고 종종 궁궐로 초빙을 해서 이제 설법을 들었대요. 이때 이 노국공주가 너무나 고마워서 그 눈물이 옷고름을 적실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노국공주는 보우스님에게 뭐 은으로 만든 바리때와 수놓은 가사를 공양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노국공주와 공민왕은 자주 불경을 읽으면서 함께 불심을 키웠다고 하는데요. 자, 물론 이렇게 종교를 가지는 건 좋은 일이죠. 그런데 아, 이들의 지나친 불심은 이후 또 큰 문제를 낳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부부애가 너무나 너무나 좋은 부부였지만 노국공주에게는 깊은 시름과 고민 또 자책감이 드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후계자를 낳지 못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